구독, 밑에 댓글에 이메일을 써주시면 맨담몰에 원하는 어떤 상품이든지 다 추첨 통해 보내드립니다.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맨담몰 공식 크리에이터 훈집TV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는 멕시코에서 온 카를라입니다. 여기 <laughs> 몰이에요.
더워도 가고 싶은 불변의 데이트 코스 1위 놀이공원. 요즘 놀이공원의 필수템은 머리띠, 교복.
근데 오늘 31도예요.
체감온도는 35도.
너무 더워요.
힘들어 더워.
멕시코가 더워요? 한국이 더워요?
나 생각해 습도 때문에 여기 제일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더운 날에 필요한 게 짜잔! 갸스비 훼이셜페이퍼, 바디페이퍼.
머리.
숨쉬기만 해도 땀이 나는 놀이공원에서 춤까지 췄으니 필요한 게 바로 몸의 땀과 땀냄새를 잡아주는 갸스비 바디페이퍼 데오도란트.
오픈!
진짜 시원해.
<laughs>
얼굴을 제외하고 온몸에 사용 가능한 바디페이퍼. 한 장으로 충분히 온몸 커버 가능.
약간 편한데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했다가 아, 이거 편해.
그렇지요.
좋아 좋아. Pen vs paper. Paper. 짜잔. 오, 진짜 진짜.
완전 fresh.
그치? 와. 내 paper 쓰고 펜 하면 개꿀. 인정?
까지
아, 같이 쓰면 인정. 향도 너무 좋아. 약간 citrus랑 멘톨.
좋아.
그리고 이거를 안에서 하면 훨씬 더 시원합니다. 이게 그리고 진짜 오래가요. 이게 줄 들어올 때부터 썼는데 아직까지도 시원함이 남아있어서 여기만 에어컨 바람 들어오는 기분. 좋습니다.
가방
Paper vs ride. 뭐가 더 시원해?
나 생각해 같이 쓰면 조금 좋았어요.
좋아.
다 집었어.
나도. 여기 너무 추웠어.
그렇지. 근데 완전 최고예요.
완전 최고. 그러면 paper vs inside. 뭐가 더 나아?
아, paper 좋아.
이거는 facial paper입니다. 얼굴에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얘랑은 달라요. 얘가 더 시원하고 얘는 알코올을 줄여서 얼굴에 쓸 수 있게.
아, 이거 좋네. 이거 이렇게 좋아.
이게 딱 얼굴 예민하니까 약하게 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머리카락에 짜여서 화장이 지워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하고 나면 선크림으로 보강을 해줘야 합니다. 선크림을 시원하죠?
응, 시원해.
진짜 여름에 꼭 필요합니다. 멕시코에 가져갈 거예요? 안 가져갈 거예요?
아, 언제 갈 거예요 저는데 근데 크리스마스 때 가고 싶어요.
그럼 가져갈 거예요? 이거 멕시코에?
어, 이렇게 빈저 필요해요.
더운 멕시코에? 아, 제가 완전 선물로 왕창 드릴게요.
어, 네, 주세요.
네, 완전 드릴게요. Beverage vs paper. 나 beverage. <laughs> 나 그냥 물티슈 돼서 사실 우리 손 안 닦아도 이걸로 닦으면 돼서 되게 용도가 좋아요.
우리의 얼굴은 소중하니까 바디페이퍼 말고 갸스비 훼이셜페이퍼. 얼굴에 땀과 기름은 닦아내고 파우더로 피부를 뽀송하게.
Same paper. 저는 이거 너무 약하지 않아요?
아, 오늘 진짜 재밌어서 진짜 좋은 시간 보냈고 친구랑 그리고 페이퍼 때문에 진짜 쉬었어서 와, 기분이 좋은데.
<laughs> 구독!
좋아요.
밑에 댓글에 이메일을 써주시면 맨담몰에 원하는 어떤 상품이든지 다 추첨 통해 보내드립니다. 부탁합니다.